답이 없어.
답이 없어. 아, 중앙 가야 되는데.
아, 이것도 한정판 스킨이었는데.
이거 어떻게,
히카로드.
아, 좀 이따 한번 봐야겠네.
어떤가요?
히카르도 코스튬.
이거 한정판이었어요. 옛날에 히카로드 한정판 스킨, 스킨 코스 나왔길래 샀죠. 히카로드도 좀 해가지고 자주 해서.
아, 이걸 돌아갔네. 음,
뭐야? 쟤네 저 갈라고? 야, 갈 거야? 가? 그래, 가자.
캐럴 방인 것 같거든요?
일단 한 명 가고, 둘,
응, 안 돼. 아, 이거 공을 봐버리네.
셋, 그리고 사망. 갈게요.
아, 이거 레벨로 찍어 눌러야겠다. 어, 브루스?
브로스 방이네.
오케이. 브루스 녹이러 갑니다.
음, 브로스 일로와. 아, 왜, 왜 잡았어?
아,
난 잘못한 게 없다.
저걸 왜 잡아? 아, 지뢰야.
타라, 왼쪽.
네, 봤어요. 아! 아, 개 아파.
캐럴, 캐럴 방 맞네. 저희 거 아니에요? 어우, 아, 아, 어, 슬, 슬슬 가겠습니다.
일로와.
들어갈 각이 안 보이는데, 이거?
아!
캐럴 방 맞죠?
네.
얘도
방, 그래봤자 나한테는, 음, 지뢰 맞고.
이 원딜이 방 타면 안 좋은데? <laughs>
저 믿고 가실?
궁이 없어요.
저 믿고 가실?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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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달립니다. 궁 생겼다이.
저 살려, 살려, 살려 잡아야 돼요.
물,
아, 그림, 그림. 아!
물쿠, 물쿠션 때문에.
잘 가!
오, 그, 제가 근일이 아니라?
<laughs>
바뀐 것 같은데? 소죠?
호자 개피예요? 뭐야?
어, 뭐야, 앞에.
웨슬리 왜, 웨슬리 궁 씹혔어요. <laughs> 저 때문에. 웨슬리 저 때문에 궁 씹혔어요. 아니, 지금 여기서 궁 박으려 했다. <laughs> 궁 박으려고. <laughs> 되게
뭐야, 왜 게임이 끝나가? 어이가 없네.
개웃기네.
야,
깔끔.
깔끔하다.
와, 씨.
아, 근데 초반에 <laughs> 계속 죽어서 좀 그랬는데 다행이다. <laughs>
깔끔했죠.
배신하지 않는다.